좋은 아침입니다. 서창원 목사입니다. 오늘도 머리 되신 주님의 도우심으로 사랑 안에서 온전히 세워지는 좋은 날이길 축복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함께 읽고 나누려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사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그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어제 말씀에서 에베소서는 사랑 안에서 진리를 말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진리를 말하라는 말씀은 상대방이 상처를 입더라도 사실 그대로를 말하라는 그런 의미가 아니었습니다. 진리를 말하라는 말씀은 복음의 진리를 말하라는 말씀이었습니다. 복음의 진리가 비록 삶의 현실을 즉시 백팔십 도로 바꿔주는 그런 말씀은 아닐지도 모릅니다. 사람들이 듣고 싶어하는 말씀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복음의 진리를 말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가증한 마음으로 유혹하는 말이 아닌 사랑으로 복음의 진리를 말씀하라는 의미였습니다. 그렇게 범사에 그리스도에게로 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주님은 현대인의 관점으로 볼 때 성공한 삶이랄 수 없고 부자도 아니었지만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맡기신 삶을 묵묵히 걸으셨습니다. 그런 주님에게까지 복음의 진리 안에서 자라야 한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부자가 될 생각하지 말라거나 성공할 생각하지 말라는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할 수 있다면 예수님을 제대로 믿는 사람들이 부자가 되고 성공하면 더 좋겠지요. 다만 그것을 위해 성경 말씀을 간구하지는 말라는 의미입니다. 성공하고 부자가 되기 위한 말씀을 갈급해 하다 보면 자칫 복음의 진리가 아닌 간사한 유혹에 빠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복음의 진리에 감사하고 열심히 노력하는 것이 먼저여야 합니다. 왜냐하면 복음의 진리에 귀 기울일 때 머리 되신 그리스도에게 붙어서 온전히 세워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이 그 사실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육 절 전반부입니다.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아멘. 앞선 십오 절 말씀에서 그리스도는 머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십육 절 말씀은 머리 되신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온 몸이 연결되고 결합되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머리 되신 주님을 중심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주님으로부터 도움을 받을 수 있고 또 몸의 각 마디마디 서로 연결된 지체마다 도움을 주고받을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복음의 진리를 집중하며 열심히 노력할 때 그 사람은 그리스도로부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의 머리는 복음의 주인공인 그리스도 예수에게로 향해 있기 때문입니다. 그는 결국 복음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게 될 것이고 바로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 십육 절 후반부 말씀입니다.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머리 되신 그리스도로부터 각 지체가 필요로 하는 만큼 도움이 주어진다고 하십니다. 주님으로부터 각 지체가 필요로 하는 만큼 도움이 주어지기에 그 몸이 자랄 수 있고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서게 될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복음의 주인공이신 주님이 머리 되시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이 말씀에서 지칭하는 몸은 헬라어로도 신체를 의미하는 소마라는 단어입니다. 하지만 문맥상 교회를 은유하는 것이라고 주석가들은 말합니다. 그래서인지 공동번역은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교회도 이와 같이 하여 사랑으로 자체를 완성해 나가는 것입니다. 아멘. 이렇게 몸 대신 교회라고 번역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교회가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교회는 아닙니다. 본문이 말씀하시는 몸, 본문이 의미하는 교회는 신앙 공동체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아울러 신앙 공동체를 구성하는 한 사람 한 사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신앙 공동체를 구성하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복음의 진리에 집중할 때 한 사람 한 사람이 복음의 진리 안에서 온전히 서게 될 것이고, 마찬가지로 그 신앙 공동체 역시 복음의 진리와 사랑 안에서 온전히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 머리 되신 그리스도로부터 또 각 지체들로부터 서로 은혜를 주고받으며 사랑 안에서 자라고 온전히 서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성장을 위해서 먼저 무엇에 집중해야 하는지 우리에게 알게 하십니다. 신앙 공동체가 성장을 위해 먼저 집중할 것은 성장이라는 목표가 아닙니다. 복음의 진리여야 합니다. 왜냐하면 사랑 안에서 복음의 진리를 말하는 공동체는 머리 되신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서로 힘을 돋우며 사랑 안에서 자라고 주님의 도우심으로 온전히 세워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신앙 공동체를 이루는 한 사람 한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공을 위해서 먼저 집중할 것은 성공이라는 목표가 아닙니다. 복음의 진리여야 합니다. 왜냐하면 복음의 진리 안에서 감사하며 하나님께서 주신 삶에 노력할 때 머리 되신 주님의 도우심으로 그가 온전히 성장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사랑 안에서 온전히 선 신앙인의 성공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복음의 진리에 귀 기울이고 머리 되신 주님께 온전히 집중하십시오. 그것이 우리 신앙인들과 우리 신앙 공동체가 안전하고 든든하게 바로 세워져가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우리가 복음의 진리 안에서 머리 되신 주님께 온전히 의지하며 노력할 수 있도록 우리 아버지께서 도우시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신앙인이 먼저 집중하고 의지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언제나 복음의 진리에 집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